곧 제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 독재자 마두로를 체포해서 미국으로 송환했습니다. 러시아는 격렬히 항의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며칠 뒤 미국은 공해상을 항해 중이던 러시아 유조선을 나포했습니다. 베네수엘라에 석유를 실어 나른다는 이유였습니다. 러시아는 이를 21세기 해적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최측근 백악관 부비서실장의 아내가 SNS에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덴마크령인 그린란드에 성조기를 얹은 사진을 곧이라는 도발적인 단어와 함께 올린 겁니다. 근데 이것은 최측근이 올린 SNS 사진 한 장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미국 대통령 트럼프는 그린란드에 대한 무력 사용을 배제하지 않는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를 체포한 뒤 그 다음 목표가 왜 동맹국 덴마크의 영토인 그린란드일까요? 트럼프는 천조국이라는 미국의 국방비를 2천조 원으로 2배 늘렸습니다. 인권, 기후, 경제협력 관련 66개 국제기구에서 일방적으로 탈퇴를 선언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단순 우연의 일치일까요? 미국이 지금 준비하는 건 전쟁이 아닙니다. 전쟁보다 더 무서운 겁니다. 오늘 생존의 경제학에서 미국이 야심을 드러내는 이유, 세계 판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세계 경찰 역할을 자처하던 미국이 왜 동맹국과의 관계까지 무너뜨리면서 이런 행동을 취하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많은 힘이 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일단 그린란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린란드 자치국은 1814년부터 덴마크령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노르웨이 덴마크 연합의 영토였는데 나폴레옹 전쟁 이후 노르웨이는 스웨덴으로 넘어가고 그린란드만 덴마크에 남은 겁니다. 200년 넘게 덴마크 땅이었던 거죠. 이랬던 그린란드는 2009년 자치권이 크게 확대되면서 그린란드 정부와 덴마크 정부는 상호 대등한 동반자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린란드는 자체 의회가 있고 자체 정부가 있고 법도 스스로 만듭니다. 다만 국방, 외교, 통화 정책만 덴마크가 맡고 있습니다. 명목상 국가 수반은 덴마크 국왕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거의 독립국가처럼 움직입니다. 이런 그린란드에 왜 갑자기 미국이 눈독을 들이고 있을까요? 바로 지정학적 위치입니다. 그린란드는 북극과 대서양 사이에 위치한 세계 최대 섬입니다. 지도를 펼쳐보면 그린란드가 얼마나 전략적인 위치인지 한눈에 보입니다. 북쪽으로는 북극해, 서쪽으로는 캐나다, 동쪽으로는 유럽입니다. 북미와 유럽 사이의 정중앙에 있는 거예요.
이로써 지정학적 위치로 얻는 이점은 명확합니다. 그린란드와 러시아 사이의 거리는 약 3,000km입니다. 러시아에서 미사일을 쏘면 북극을 지나 그린란드를 통과해서 미국 본토로 옵니다. 그린란드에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설치하면 요격거리가 50% 줄어듭니다. 러시아 미사일에 대응할 시간이 2배로 늘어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린란드는 기후 변화로 북극 얼음이 녹으면서 북극을 통과하는 항로가 열리고 있거든요. 중국은 이 북극 항로를 빙상 실크로드라고 부르면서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는 이 북극 항로의 관문입니다. 여기를 장악하면 중국의 북극 진출을 막을 수 있습니다. 2030년대에는 북극 항로가 본격적으로 열립니다. 그린란드를 장악하면 이 북극 항로를 통제할 수 있는 중요한 위치에 있는 거죠. 미국 본토 방어, 러시아 견제, 중국 견제, 북극 항로 통제, 지정학적으로 이보다 더 완벽한 위치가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린란드에는 희토류와 자원이 풍부한 지역입니다. 희토류가 뭐냐고요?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미사일 유도장치, 풍력 발전기의 필수적인 광물입니다. 스마트폰에도 들어가고 F-35 전투기에도 들어가는 현대 산업의 필수품이에요. 근데 문제는 지금 전 세계 희토류의 70%를 중국이 생산합니다. 미국은 희토류를 중국한테 사야 합니다. 중국은 이 희토류 수출로 대미 무역 협상의 하나의 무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9년에 중국이 미국한테 희토류 수출 제한을 암시했습니다. 그 이후 미국은 희토류 대체 공급처를 찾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 희토류가 그린란드에 얼마나 묻혀 있냐? 전 세계 수요의 4분의 1 규모, 엄청난 양의 희토류가 매장되어 있어요. 희토류뿐만 아니라 우라늄, 철광석, 아연, 구리 광물 자원이 엄청난 양이 묻혀 있습니다. 기후 변화로 얼음이 녹으면서 본격적인 채굴이 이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미국이 이런 노른자 땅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지정학적 위치에 자원까지 그린란드는 21세기 패권을 결정할 땅입니다. 왜 그린란드가 중요한 이유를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어떻게 이 땅을 차지하려는 걸까요? 천조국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미국을 천조국이라고 부릅니다. 국방비가 1조 달러, 우리 돈으로 1000조 원이 넘어서 붙은 별명입니다. 근데 트럼프는 이걸 2000조 원으로 2배 늘렸습니다. 중국 국방비의 6배, 러시아의 10배, 한국의 34배입니다. 미국이 정말 전쟁 준비를 하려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건 협상 카드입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나토 동맹국 덴마크를 상대로 그린란드 관련 무력 사용을 배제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나토 동맹국이라는 게 의미가 큰데요. 단순 우호국이 아니라 군사 동맹국 함께 전쟁하기로 약속한 나라가 나토 동맹국의 뜻입니다. 미국의 야욕을 본 덴마크와 나토 회원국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덴마크는 그린란드는 팔지 않는다. 팔 수도 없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침공하면 즉각 군사적 대응하겠다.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는 그린란드의 미래는 그린란드와 덴마크의 것이며 그린란드의 미래는 오직 그들 스스로가 결정할 문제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영국의 반응은 의미가 큽니다. 미국과 영국은 특별한 관계라고 부를 정도로 유대가 강한 나라입니다. 그런 영국이 미국을 공개적으로 비판한 겁니다. 나토 사무총장도 긴급 성명을 냈습니다. 나토는 회원국 영토 보전을 보장한다. 덴마크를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폴란드, 스페인, 덴마크 등 유럽 7개국은 공동 성명을 내고 그린란드는 그린란드 주민의 것이며 덴마크와 그린란드 관련 사안을 결정하는 주체는 오직 덴마크와 그린란드뿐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개의치 않고 오히려 압박을 강화했습니다. 덴마크가 그린란드 방어에 충분한 예산을 쓰지 않는다. 지금 유럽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75년 동안 나토의 중심국인 미국이 이제는 나토 회원국 영토를 위협하고 있으니까요. 트럼프의 압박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트럼프는 유엔 산하 기구를 포함한 인권, 기후, 경제 협력 관련 66개 국제기구에서 일방적으로 탈퇴를 선언했습니다. 왜 탈퇴하는 걸까요? 국제 규범이 방해되기 때문입니다. 그린란드를 압박하려면, 아니 무력을 사용하려면 인권이니 주권이니 하는 국제 규범이 걸립니다. 처음부터 탈퇴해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국제 규범 안 따른다. 우린 자국 미국 이익만 따른다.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동맹국을 무력으로 위협하고 국제기구에서 탈퇴하고 규칙, 동맹 상관 안 합니다. 75년 동안 국제 질서를 유지해온 미국은 더 이상 국제 질서의 수호자, 세계 경찰이 아닙니다. 이것이 미국 트럼프의 전략입니다. 협상도 아니고 힘으로 밀어붙이는 겁니다. 미국은 왜 이렇게까지 무력으로 밀어붙이는 것일까요? 과거 미국을 달랐습니다. 경제 제재를 무기로 사용했죠. 근데 경제 제재는 생각보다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 전 세계 무역이 달러로 이루어지니까 미국이 달러 거래를 막으면 그 나라의 경제는 무너지기 쉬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힘이 강했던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50년 동안 석유는 무조건 달러로 거래되고 있었죠. 하지만 2023년 사우디가 중국한테 위안화로 받았습니다. 러시아는 천연가스와 자원을 루블화로 팔고 있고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은 달러 없이 거래하고 있습니다.
브릭스 국가들,
달러 패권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중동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미국의 영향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선택한 게 무력입니다. 경제 제재가 안 먹히니까 군사력을 보여주는 겁니다. 베네수엘라 마두로 체포하고 러시아 선박 나포하고 그린란드 무력 위협하고 우리 아직 강하다, 함부로 하지 마라, 이렇게 과시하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느냐? 미국의 힘이 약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군사적으로 무력으로 다시 패권을 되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매우 명확합니다. 지난 수십 년간 전 세계를 지탱해온 글로벌 스탠다드와 국제 규범의 시대가 가고 철저하게 자국 이익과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실전의 시대가 왔다는 뜻입니다. 과거에 미국은 달러라는 기축통화와 경제 제재라는 소프트 파워만으로도 전 세계를 통제할 수 있었습니다. 즉, 돈의 힘으로 유지하던 패권을 이제는 물리적인 힘과 필수 자원의 통제로 바꾸겠다는 전략입니다. 우리는 이제 이 시대적 패러다임을 봐야 합니다. 미국이 주도하던 질서가 무너지고 힘의 논리가 앞서는 이 상황이 우리 경제에 어떤 파장을 몰고 올 것인가? 자원 전쟁이 본격화되고 동맹국 간의 균열이 커질 때 수출과 대외 의존도가 높은 대한민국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 단순한 외교 갈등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판이 통째로 바뀌는 거대한 전환점입니다. 지금까지 생존의 경제학이었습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이 세계 경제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미국의 이러한 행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